안녕하세요. 벤츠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특히 이월은 프로모션 혜택이 풍성한 시기라서 좋은 조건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월 벤츠 프로모션 정보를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먼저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벤츠 프로모션은 보통 월초보다 칠 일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월초에 올라온 정보가 있다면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는 총 열한 개의 공식 딜러사가 운영되는데요. 한국에 있는 벤츠 공식 딜러사는 한성자동차, 더클래스 효성, 케이씨씨오토, 교황모터스, 모터원, 스타자동차, 중앙모터스, 신성자동차, 경남자동차 판매, 진모터스, 한성모터스 총 열한 개의 벤츠 공식 딜러사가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한성자동차, 더클래스 효성, 케이씨씨오토의 점유율이 높으며 전국적으로 전시장, 서비스센터, 인증 중고차 전시장을 포함해 총 백오십일 개의 네트워크가 운영 중입니다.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 다르게 적용되므로 인기 있는 딜러사의 혜택은 금방 소진됩니다. 즉, 할인 폭이 줄어든다면 그만큼 좋은 조건에 차량이 먼저 판매되었다는 의미니까 참고하세요. 또한 벤츠를 직접 타보면 다른 어떤 브랜드 차량보다 승차감이 뛰어나고 서비스 측면에서도 만족감이 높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특히 다양한 딜러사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 소비자 입장에서 유리한 조건을 찾기가 상대적으로 쉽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번 이월 가장 주목해야 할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S클래스 중에서도 에스 삼백오십 디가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현재 보증 연장 이 년 추가 혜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벤츠의 첨단 디지털 장비와 에어 서스펜션 수리비가 부담될 수 있는데 보증 기간이 늘어나면 유지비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이월 십사일 이후에는 할인 폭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니 서둘러야 합니다. 구입 방식에 따른 혜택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장기 렌트 방식 모두 동일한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벤츠 파이낸셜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금으로 구매하는 것보다 금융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더 유리한 조건을 받을 수도 있으니 잘 비교해보세요. 차종별 할인 정보도 확인해보겠습니다. E클래스 최대 천만 원 할인, 지엘비 구 점 오 퍼센트 할인, 지엘이 사백오십 팔백만 원 할인, 지엘에스 사백오십 천만 원 할인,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천육백만 원 할인. 전기차 모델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큐에이, 이큐비, 이큐이 모델들은 재고가 많이 소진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곧 새로운 배터리를 장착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기차를 고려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벤츠 차량을 최적의 조건으로 구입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 일 이후부터 본격적인 프로모션이 시작됩니다. 인기 딜러사의 차량은 빠르게 소진됩니다. 벤츠 파이낸셜을 활용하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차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곧 출시될 예정이므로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이렇게 이월 벤츠 프로모션 정보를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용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